안녕하십니까, 지박사입니다. 대머리 치료제의 15번째 영상이 되겠습니다. 일단 저에 대한 설명을 먼저 해보면, 저는 부계 유전성 탈모입니다. 아버지, 할아버지 모두 탈모가 있다. 그리고 탈모약의 효과가 없는 상태입니다. 탈모약을 먹어도 탈모는 계속 진행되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유전성이라서 효과가 없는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많이 회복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최적화를 위해서 계속 연구 중에 있습니다. 개발은 이제 끝난 것 같다, 넘버 3으로. 하지만 최적화도 해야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발이 끝이 아니다. 최적화도 해야만 된다. 그래서 뭔가를 개발한다, 그런 게 어려운 겁니다. 개발 자체도 어렵지만 이걸 또 최적화를 한다는 것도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무튼 제가 나중에 배양액, 무료 배양액을 제가 모집을 할 겁니다. 그때 지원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부터 어떤 자료 같은 거를 만들어 놓기를 추천합니다. 일단은 이렇게 탈모약에 효과가 없는 그런 분들, 탈모약을 먹고 있지만 탈모는 계속 진행이 되는 그런 분들을 대상으로 해가지고 제가 무료를 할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사진 찍어 놔서 탈모약을 먹고 있지만 계속 그래도 머리카락 계속 빠진다, 이런 거를 자료를 갖고 있으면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샴푸를 사용한다, 탈모약을 사용한다, 그리고 미녹시딜 사용한다, 효과가 있다, 그런 분들은 그냥 계속 그거 사용하면 되는 겁니다. 저는 탈모약에 효과가 없는 그런 분들, 유전성인 분들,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는 겁니다. 왜냐? 제가 그렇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탈모약은 7일에 하나씩 복용을 하고 있습니다. 9주 됐는데 큰 문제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관이 없다. 계속 진행을 할 겁니다. 이렇게. 그리고 윗머리에는 세 번째 배양액을 발랐습니다. 그리고 앞머리는 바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왼쪽 오른쪽은 넘버 2를 발랐다가 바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앞머리를 바르지 않아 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도 바르지를 않았습니다. 탈모약과 함께 사용하는 이유는 뭐냐? 배양액은 모발 증식에는 관여를 합니다. 하지만 탈모 호르몬 억제 효과는 없습니다. 배양액이 호르몬을 억제하지는 않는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탈모약을 함께 사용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병행 조건을 수립한 것 같다. 그러니까 7일에 하나씩 먹으면서 배양액을 계속 바른다.
앞머리 부분입니다. 앞머리는 배양액을 바르지 않았어요. 근데 보시면은 이렇게 머리카락이 증가하는, 길이가 길어지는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숱이 조금 길어진다 그럴까? 그런 게 보입니다. 오른쪽은 이쪽 보면 확실하게 증가를 했죠, 머리카락이. 그리고 여기도 길어지고 있습니다. 머리카락도 늘어나고 길어지고 있습니다. 2주 넘버 2를 2주 바르고 나서 바르지 않았던 그런 상태입니다. 하지만 M자, 심한 M자 이쪽은 효과가 없습니다. 오히려 조금 머리가 좀 빠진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이쪽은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대한 거는 조금 고민을 좀 해봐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 조건대로 몇 번 더 해볼 생각입니다. 윗머리는 숱이 좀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거는 육안으로 봐도 많이 늘어난 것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넘버 3을 발랐습니다. 다음 4주 동안은 윗머리는 바르지를 않을 거고, 그리고 모두 3을 바를 겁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탈모약을 계속 7일에 하나씩 먹고 있는데 이거하고 넘버 3의 배양액을 계속 발라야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윗머리에다가 발랐으면은 앞머리는 바르지 않고, 반대로 앞머리에다가 발랐으면 윗머리는 바르지 않고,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넘버 3을 바른다. 이게 되겠습니다. 현재 굉장히 늦어지고 있습니다. 배양액 만드는 거. 근데 줄기세포를 지금 하려고 신청을 했는데 정부에서 허가를 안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허가가 계속 늦어지고 있습니다. 원장님이 계속 열심히 하고 있는데 늦어지는 건 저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정부에서 뭐 이렇게 늦어지고 있는 거니까. 그래도 올해 안에는 시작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그래야만 되고요. 너무 늦어지면 그것도 좀 문제죠. 정부에서 일을 안 하는 거니까. 그러면. 그리고 배양액도 만들게 되면은 제가 이제 공지를 해서 올릴 건데, 이전에는 저 혼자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상관이 없었습니다. 그냥 제가 막 맘대로 해도 되는데, 지금은 원장님하고 함께 일을 하기 때문에 원장님하고 상의를 해 봐야만 합니다. 원장님하고 상의를 한 후에 어떻게 진행을 할 건지 그렇게 해가지고 진행을 해야만 합니다. 일단은 저는 진행을 하는 쪽으로 원장님을 설득할 생각이니까 배양액이 준비가 되면은 공지를 해서 무료 환자를 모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